안녕하세요, 파워캡입니다. 오늘은 파워캡 활용법 그 네 번째로 스매싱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제품 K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말, 첫 번째로 말씀드린 올바른 그립법에 손가락 하나를 대면 백이 되고 풀면 포가 된다는 그립에서 스매싱 또한 출발합니다. 백과 포, 스매싱은 말 그대로 수, 손가락이 됐습니다. 백이고 풀면 포. 거기서 조금의 움직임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바로 연습하시다 보면 그 움직임은 자연적으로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. 풀고 스매싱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일반 동호인들 대부분 어느 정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스매싱을 하게 되면 정면에서 봤을 때 라켓면 똑같습니다. 스윙 똑같고 일자가 되고 손목도 쓰십니다. 강하게 체인지도 하시고. 근데 제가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하는 스매싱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뭐냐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우리 그 포스트 사진, 요즘에 밴드 그리고 슬로우 모션의 선수들의 영상을 봤을 때 스윙 후 라켓 면이 이러하게 약간의 대각선, 정면에서 봤을 때 일자를 만듭니다. 이건 어떤 거냐, 일반 동호인들의 그립법으로는 칠 수가 없죠. 바깥은 웨스턴 그립 많이 돌려서 잡으시면 면이 안 맞기 때문에 그냥 일자 면밖에 안 되죠. 이러한 그립법을 가지고는 절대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. 말씀드렸듯이 백을 잡고 옆에서 백을 댔을 때 풀고 오 그립법, 이 그립법으로 연습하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선수들의 영상을 흉내낼 수가 있죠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치고 치고 나면 옆에서 강한 챔지, 어깨와 마지막 손목에 두 가지 동작이죠. 어깨가 강하게 놓은 다음에 손목을 두 번째로 쳐줘야 되죠. 이게 하나로, 하나로 강하게 이루어져야 되죠. 치고 발로 스매싱. 지금 그리고 우리가 처음 입문하면 연습을 하시는 게 요렇게 코치님들의 입장에서 손목 운동 요렇게 요렇게 열두 시에 놔고 공도 앞에 놔고 연습하라고 하시죠. 그리고 칠 때도 연습합니다. 근데 머리도 열두 시, 손도 열두 시, 이 두 동작이 열두 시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스매싱이 아닙니다. 아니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왜? 이렇게 많이 연습하시다 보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일자는 분명 맞습니다. 목하고. 하지만 어깨, 어깨 염증, 회전근의 염증을 유발할 수가 있죠.
스윙을 하되 목은 그 반대, 정면에서 봤을 때 두 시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. 스윙 라인은 일자로 만들어주되 목은 두 시. 이러한 동작을 안 해줄 때는, 안 해줬을 때는 어깨에 무리가 갑니다. 이리 오는 공을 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어깨가 일자로 목이 세워져야 되기 때문에 회전근에 무리가 가게 돼요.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. 엄청 고생을 해봤고 몇 년을 고생해봤는데 이유는 단 하나더라고요. 일자로 만들어주되 목에서 봤을 때 두 시 타점을 만, 한 시나 두 시 타점을 만들어줘야지만이 어깨에 무리가 안 가는, 스매싱에 해도 무리가 안 가는 자세라고 하실 수가 있죠. 다시 한번 더. 라인을 봤을 때 열두 시를 만들어줍니다. 목은 어떻습니까? 목은 두 시. 이러한 동작으로 연습하셔야 되고, 손목 또한 선수들의 흉내를 내고 싶, 이용대 유연성의 슬로우 모션을 봤을 때 흉내 내고 싶으시면 이러한 그립법을 잡아야지만이 그나마 흉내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. 바깥으로 까는 그립 잡으셔서는 절대 이러한 스매싱, 강한 손목 스매싱을 하실 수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더불어 파워캡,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파워캡 꼭 착용하시고 라켓만 휘둘러서는 절대 강하고 빠른 스매싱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꾸준한 연습이 필요한 파워캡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